지금부터 탄소 포집에 대해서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00조. 차기 대선 공약 중 가장 큰 규모의 에너지 투자처가 바로 CCUS 탄소 포집 산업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에서 실제로 성과를 입증한 국내 기업이 있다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에어레인입니다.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기술주로 증명한 정책 수혜주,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포집은 뭐고 왜 중요한가? 탄소 포집 기술은 흔히 CCUS라고 부르죠. 말 그대로 대기 중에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저장하거나 활용 가능한 형태로 전환하는 기술을 정의를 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로드맵이 실행되면서 재생에너지, 수소와 함께 3대 친환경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기술의 가치는 단순히 좋다 수준이 아니에요. 유럽, 미국, 일본 등 이미 관련 예산을 연 수십조, 수백조 규모로 배정하고 있고 이제는 한국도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시점입니다. 에어레인이 진짜 기술로 증명된 기업인가? 에어레인은 단순한 테마에 편성한 기업이 아닙니다. 탄소 포집을 잡아내는 기체 분리막 기술을 직접 개발했고요. 이걸 가지고 실제로 어려운 산업 현장에서 테스트를 마쳤어요. 어디서 실증을 했냐? 첫 번째는 롯데케미칼 여수공장이에요. 여긴 고온 고압 환경이라 굉장히 까다로운데 에어레인이 거기서도 안정적 포집 성능을 보여줬다는 거죠. 두 번째로 한국지역난방공사 LNG 발전소. 이건 정말 대단해요. 왜냐하면 LNG 배출가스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굉장히 낮아요. 기존 기술로는 거의 못 잡는다고 봐야죠. 근데 여기서 에어레인이 포집 농도 85, 회수율 80%를 기록했어요. 국내 최고의 수준이죠. 즉 말로 앞서는 기업이 아니라 직접 실증을 완료한 기술력을 검증한 기업이라고 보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기술만 좋다고 해서 될 게 아니잖아요. 정책과 방향까지 맞아 떨어진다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느끼겠죠. 지금 한국 정치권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돼요. 지금 어지러운 상황이잖아요. 민주당이 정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민주당 공약에 탄소 포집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탄소 포집 기술 CCUS 산업에 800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정부가 추진하는 에너지 정책의 3대 핵심 전략이 있어요. 첫 번째, 재생에너지 확대. 두 번째, 수소경제 육성. 세 번째, 탄소 포집 기술 지원. 여기서 탄소 포집 기술의 상용화 주체로 가장 먼저 언급되고 있는 기업이 에어레인이에요. 즉, 기술이 있는데 실적은 없고 그런 게 아니라 이미 검증했고 수치도 나왔고 정치적으로도 타이밍이 딱 맞았다는 겁니다. 에어레인의 투자 포인트를 그러면 정리를 해볼 텐데 이 기업을 보면 핵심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상용화 가능성.
연구 단계가 아니라 이미 현장 테스트를 끝냈어요. 그리고 그 적용 대상이 단순한 실험실이 아니라 LNG 발전소, 석유화학 플랜트, 시멘트 산업까지 확장 가능한 구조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정책 수혜 연계. 정부가 밀어주는 방향과 정확히 일치하고요. 대선 공약 중에도 CCUS 예산 비중이 꽤 큽니다. 그래서 정책 테마 플러스 실적 기반이라는 두 가지 모멘텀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 세 번째, 이미 실증 진행한 대기업과 협업. 롯데케미칼 지역난방공사처럼 실증이 끝난 기업들이 향후 상업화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점이고, 이건 그냥 기술만 있는 회사랑 다르죠. B2B 기반 실전 가능성 있는 기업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테마에서 에어레인만 볼 게 아니라 같이 엮여 있는 종목들 혹은 연관된 산업 내 수혜주들을 체크해보는 게 좋겠죠. 에어레인, 휴켐스, 한국석유, SGC에너지, 그리고 에너지 전환 정책 수혜주 포스코 인터내셔널, 한국가스공사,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죠. 또 정책 확산 기대주로 GS건설, 현대에너지솔루션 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에어레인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목들 차근차근 한 종목 한 종목 영상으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에어레인은 정책, 기술, 실증, 성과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기업입니다. 지금은 정책 모멘텀 초입 구간이고요. 본격적인 예산 집행은 정권 구도나 후속 발표에 따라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 급등보다는 조정 구간에서 분할 접근이 유효해 보이고요. 기술 중심 에너지 대체 테마의 중장기 축으로 담아둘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단순 테마가 아니라 증명된 기술력이 정책 모멘텀을 만났을 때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 수 있는지 에어레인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